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운세 읽어주는 남자 하늘도사입니다. 오월 칠일 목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사십팔 년생 기다리면 손해니 움직여라. 육십 년생 적극적으로 돌격하라. 칠십이 년생 일의 성과가 전혀 없구나. 팔십사 년생 이득이 없으면 포기하라. 구십육 년생 경과가 좋지 않겠구나. 소띠 사십구 년생 친구와의 갈등 주의하라. 육십일 년생 끝까지 인내함이 자신을 지키는 방법이다. 칠십삼 년생 자신있게 추진하면 행운. 팔십오 년생 분수를 지키라. 구십칠 년생 친한 사람이 시비를 붙인다. 호랑이띠 오십 년생 동쪽에서 귀인 만나 행운이 온다. 육십이 년생 무리한 행동은 삼가하라. 칠십사 년생 북서쪽의 재물, 계약의 행운. 팔십육 년생 이동운은 별로다. 구십팔 년생 남을 너무 믿다가 큰 코 다친다. 토끼띠 오십일 년생 안정이 되고 하, 화기애애하다. 육십삼 년생 시비를 조심하라. 칠십오 년생 주변 도움으로 쉽게 해결된다. 팔십칠 년생 분수 지키고 허욕은 없애라. 구십구 년생 혼자 추진하다가 실패했다. 용띠 오십이 년생 서쪽이 길하다. 육십사 년생 실없는 말과 행동은 남에게 실속 없게 보인다. 칠십육 년생 모든 운이 상승하니 좋은 징조이다. 팔십팔 년생 힘든 하루에서 탈출한다. 공공 년생 일의 결과가 나타날 조짐. 뱀띠 오십삼 년생 제복이 굴러들어오는구나. 육십오 년생 답답한 하루의 운세. 칠십칠 년생 혼자 추진하다가 실패했다. 팔십구 년생 건강만 잘 지키면 걱정할 것 없다. 공일 년생 노력한 만큼 소득 없으니 답답하다. 말띠 오십사 년생 자신의 일은 떠벌리지 마라. 육십육 년생 차분한 휴식이 필요하다. 칠십팔 년생 남의 얘기를 새겨들으면 행운이 온다. 구십 년생 기대하던 일이 좋은 성과 거둔다. 공이 년생 몸 건강에 주의해야 한다. 양띠 사십삼 년생 열심히 하면 소득이 크다. 오십오 년생 사람 사귈 때 신중하게 골라 사귀어라. 육십칠 년생 타인에게 사랑을 베풀어라. 칠십구 년생 즐겁고 만족한 기쁨 누린다. 구십일 년생 남의 말을 듣지 말아라. 원숭이띠 사십사 년생 너무 뜸들이면 불리하다. 오십육 년생 적극적으로 도전해보라. 육십팔 년생 분수 지키고 허욕은 없애라. 팔십 년생 답답하더라도 참고 견뎌라. 구십이 년생 하는 일이 더욱더 번창하겠다.
닭띠 사십오 년생 정도를 지키고 마음을 비워라. 오십칠 년생 믿음으로 가정을 이끌라. 육십구 년생 바라던 바가 어렵게 성사된다. 팔십일 년생 분별력만 잃지 마라. 구십삼 년생 안정감이 돌 때 주의하라. 개띠 사십육 년생 뜻하는 것을 이루지 못한다. 오십팔 년생 사업은 활발하게 진행된다. 칠십 년생 남의 문제에 관여하지 마라. 팔십이 년생 침착성을 길러라. 구십사 년생 무모한 짓은 하질 말아라. 돼지띠 사십칠 년생 친한 사람을 많이 만들어라. 오십구 년생 자만하다 어려움 있다. 칠십일 년생 낙관적인 기분이 좋다. 팔십삼 년생 불우한 사람에게 베풀어라. 구십오 년생 몸가짐에 주의해야 화 없다. 예, 여기까지 목요일 하루의 오늘의 운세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오른쪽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과 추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